자, 오늘은 내가 퇴근하면서 의정부 회룡역에 들려서 이 와플 대학을 와가지고 와플을 먹고 퇴근을 하겠습니다. 이 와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거하고 요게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제 한번 먹어. 이렇게 해서 음 이걸로 이걸로 넣어서 먹고
나 아니야. 너, 너 처음 하려고.
이거 음.
나 아니야.
음.
이거 하나랑 여기 좁아서 움직이는 잘 안 나와.
음. 음.
아니 근데 여기는 우리 여기가 다 여긴 안 가는데 저기가 다 붙어 있어갖고 옆에 방 가는가 보여. 아니 아래로 내려온 것 같아. 근데 우리 맨날 뭐지 그거라서 아래 네 명 아래 얼박이라 네 명이 없어.
음.
아래 네 명이 어깨가 나와 어깨가. 어. 그거 뭐냐?
음, 피곤할 때 먹으니까
비에프 찍을 때마다 내
달달한 게 들어가니까 맛있네요.
우리
음, 피곤이 좀 풀리는 것 같습니다.
그래서 나랑 이은서는 바로 포즈 잡았잖아.
아.
그 여긴 지가 가운데 있으면 이게 완전 이 꽉 물고 찍혔어. 아니 내가 그렇게 너무 많이 잘렸는데? 근데 김가영 항상 우리 네, 일곱 명이서 찍어도 얘만 잘린다. 지가 알아서 뒤로 가. 그럼 나랑 이은서 앞에서 계속 여- 여덟 명 다 포즈 잡아. 여기서도 우리만 그래서 하나도 빠짐없이 잘 나왔어. 맞아. 여덟 개 다 나왔어.
아니야, 나 여기 저번에도 여기 여기 썼는데 너무 얼박이라가지고 당황해서 맨날 뒤로 갔는데.
맞아, 얘 갑자기 자기 나 안경 써서 앞으로 갈게 이러면서 어, 나 다시 그냥 뒤로 갈게 이러면서 어, 자기가 보자.
혹시 우유도 팔아요? 우유?
우유요?
네.
예, 베이비치노라고 우유 있어요.
아니 그 한 이백 밀리리터짜리 그냥 팩우유.
아, 그런 식으로는 안 팔아요.
아, 여기다 좀 넣어서 이제 좀 먹으려고.
읽어서.
천사십칠 번 손님 블루베리 범벅 젤라또 드릴게요.
가져와. 가져와. 이거 네가 가져와.
음, 초코 쉐이크가 이게 너무 음, 쉐이크가 많아가지고 좀 물로 좀 희석을 해서 먹으려 했더니 우유랑 희석해서 먹을 때 우유를 안 판다고 하네요.
가져와 주세요.
그냥 먹어야죠.
여덟 시잖아.
음.
천사십팔 번 손님 망고범벅 젤라또 나왔습니다.
아, 오늘 하루 피곤합니다.
천사십팔 번 손님.
뭐야, 너네랑 그러지 않아?
아니, 둘이 근데 야, 이거 이민정한테도 말해도 돼?
야, 아니 아니. 너무 많은 말 하지 마.
뭐라?
그냥 직구지 않았니? 이러는데? 아니, 자기 이지?
민정이 연락은 안 일십할게요.
아니,
일십이잖아. 아니, 일시 아니고 그렇게 하면 돼.
나락봤다고?
음, 음, 다 먹었습니다.
아니, 여기서 우리가 잘못 아니.